대파티가 열렸어 진짜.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카르페디움! 아니지 이거.
카르페디움.
다 크리스마스인데? 어? 할로윈은 없어요?
단호하네.
Oh my god. 우리가 너무 늦어서 그런가? 어, 이거, 이거 좀 와우. 이런 거 귀엽다. 너무 하루를 위한 그거야. 어, 맞아. 우와. 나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잔뜩 있어, cherixxi.
오징어 게임도 있다.
여기야, 봐봐, 봐봐, 봐봐. 내 말이 맞지?
와, 대박. 뭐 사다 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있는
응.
어,
으, 징그러. 너무 리얼한. 어, 이런 것도 좋은데?
귀엽다.
아, 이런 거가 좀 엄청 눈에 띌 것 같지 않아?
이런 거?
아니, 이런 거나 이런 거. 그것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크기가 큰 썸띵구가 있어야 돼.
소리 어떻게 난다고요? 아, 대박. 대박이다.
좀 더 살 걸 그랬나 봐.
이거 하나 꺼도 되겠다. 이거 그냥 뭉탱이네? 근데 우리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잘한 것 같아. 나름 거미도 두 개나 있어.
촛불 다 가져와.
약간 요런 데다 이렇게.
이거 분명 한 여러 개 있었는데 지금 하나 남았네.
앵두정구?
아니, 이거 촛불.
어.
아, 이거 좀 곤란하다. 엄청 움켜. 매우 곤란. 우리 부엌은 전혀 안 들어가겠다는 <laughs> 의지지?
이건 안 되겠다. <laughs> 여기 또 걸렸어.
헐, 귀여운디? 이거는 삼십팔 분.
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 안 찍고 있었어.
주문했어요.
뭐 시켰죠?
교촌치킨 허니콤보랑 리뷰 이벤트 음료 사이즈업,
네. 그리고 우리 배떡.
배떡, 로제 떡볶이 세트, 튀김 A. 어? 튀김 A? 튀김 B가 뭔지 모르는데? <laughs>
아, 괜찮아. 다 비슷비슷해.
하고 분모자 추가했어요.
맞아요.
그럼 콜라랑 지금 쿨피스 이렇게 있는 거지?
응. 와인도 있어, 우리 집. 아, 근데 미리 차게 해둘걸.
와우.
저는 변신하고 오겠습니다.
아, 네. 다녀오세요.
이야! 짠!
찍을 거니까.
아,
어서와.
짜란!
아, 와, 뭐야? 어, 진짜 잘
와!
아니, 이런 거.
짜란!
와, 너무 진심이라 할 말이
짜란!
네.
없어. 이분이 제일 진심.
어, 저는 큐티 너스.
처음부터 너무 쎄.
괜찮겠어? <laughs>
처음부터 너무 쎄.
괜찮아요?
페어리 너스짱.
아,
오늘 포인트.
새벽이 명대사 뭐 있지? 아니야, 여기 하고 있구나.
이 그거지. 백의의 천사를 의미하는 날개.
아, 아,
그리고 에이프런.
어, 어, 어.
그리고 가터벨트. 아, 어.
어.
끝이에요.
칠 번.
육십칠 번 참가자.
참가자.
잠깐, 잠깐, 잠깐. 아직.
뚠뚠뚠 뚠뚠 뚠뚠
세 명이 뜬뜬 <laughs> 세 명이 명대사가 뭐가 있지?
그러니까 찾고 있어.
뚠뚠뚠.
좀만 기다려줘. <laughs>
개웃겨.
많이 기다려.
어, 어, 조금.
육십칠 번 참가자.
노새벽.
넌 여기서 돈 가지고 나가면 뭐 할 건데? <laughs>
<laughs> 저거야? 저렇게 하는 거 맞아?
아, 맞네. 그런 대사가 있었지.
저는 공육칠, 아니, 육십, 육십칠 번.
네. 이 안에도 있어?
응.
네, 오늘 컨셉은 헤르미온느예요.
무슨, <laughs> 왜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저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진심일 줄 몰랐기 때문에 그리핀도르 잠옷을 샀어요.
진심 일.
뚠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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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 <laughs> 나 이거 몰라. <laughs> 약간 혼종이에요. 해리포터랑 헤르미온느랑.
위에 그 장식 같은 게 녹은 거 좀.
어떡해.
그래서 장식을 들고 왔지.
미쳤나봐. 대박. 미안한데 여기까지 와서 말해줘. <laughs> 어, 진짜 대박.
우와! 어, 진짜 손가락이야? 짱이다.
이걸 어떻게 집에서 만들지?
이걸 자랑해줘.
이거 어떻게 먹어?
타다.
왜죠?
진짜 지옥의 할로윈 캠.
오, 잠깐만. 나 바로
파티가 흐르고 있어.
타다!
타다.
와!
오, 오.
열심히 했습니다.
칭찬 박스! 칭찬 박스! 칭찬 박스!
귀여워.
예.
여기 새벽이. 너 새벽 새벽시. 너 새벽시?
너무 웃기다.
없어. 주섬주섬 자신감 없어. 여기 앉아줘.
응.
가세요, 해리미오님.
여러 가지 구도에서 찍어볼게.
그래. 우와, 아이간 wizard.
너무 잘 어울려, 이 잠옷.
자, 하나, 둘, 셋.
잉.
대파티가 열렸어, 진짜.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카르페디움! 아니지, 이거.
카르페디움 씨. 카르페디움 아니라고.
못 말리겠다는 듯이 웃어봐.
하하하.
아니야, 못 말리겠다는 듯이 웃어봐.
어떻게 말려?
나를.
아. 쏟을 뻔.
아니, 일단 이거 갑니다.
왜 이거 영상이야?
하나, 둘, 셋.
살, 살짝 비벼야 돼.
오, 왜 안 눌려?
숟가락 뭐야?
잠깐만.
응. 숟가락 아니야? 숟가락 아니야?
사람이 손가락을 들어. 하나, 둘, 셋.
난 뭐 들어가지고 뭐 들었나 봤네.
숟가락 아니야?
숟가락을 개 놀랐어 진짜.
저 캠 가리거든요.
아, 죄송해요.
송새벽님.
내가 만들었지만 정말 맛있어.
어, 귀여운데?
덕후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하나, 둘, 셋. 너무 많아. 진짜 봐봐. 맞나?
여러분들 오늘 약간의 섬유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아니야?
너 저리 가. 너 그냥 우리 파티에서 사라져.
어, 좀 귀여운데?
어, 귀여워.
원래 귀여웠어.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실이 자꾸 있는 거야?
오늘 어쩔 수 없어. 조금 먹는다고 생각해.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진짜. 이거 우리야.
이길려.
어, 그래.
와, 옹기종기 아주 귀엽다.
오늘 무슨 생일 같아.
대박 나라.
레알.
우리 뭐 해? 이거 닦아, 닦으면 돼? 난리 났어.
오늘 저희 할로윈 영화 뭐 보나요?
제가 select한 영화는 모두 공포 스릴러를 원하지만 그렇게 무섭지 않는.
어, 다행.
그래서 그냥 스릴러류로 select을 했고, 제가 좋아하는 감독인 데이비드 핀처의 곤걸, 한국 이름 나를 찾아줘입니다.
응, 응. 응.
박수!
뭐지? 이제 박수.
박수!
음.
어, 코에, 코에 실들어.
우리 오늘 백 퍼센트 먹어.
음.
어쩔 수 없어.
음. 아, 지금.
와, 이거 좀 문제다. 어떡해? 근데 여기 보통맛도 매워.
그래?
음.
두근두근. 제가 아주 맵찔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확실히 조금 느끼하긴 하다, 배떡이.
음. 음, 음.
그래?
약간 생크림 맛인가 이게? 둘 다 말 없으면 입에서 그 실 뽑고 있어.
응.
맛있어.
우리 이거 장 보러 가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음. 그렇게 먹었어?
그렇게. 응.
응.
안 돼, 돼지 파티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한 개밖에 안 먹었어.
응.
탕후루 나눠 먹었어? 하나씩 먹었어?
에, 두 개 먹었어. 나, 나 하나밖에 안 먹었어. 일 인분.
두 개 먹었다고?
응, 응.
나 그거 첫 끼였어.
그 자리에서 두 개를 해치웠어. 나도 첫 깼어.
그게 몇 시였어?
너무 배고팠어.
난 좀 참았어. 그래도 우리 무서워.
몇 시였냐고.
네 시. 네 시쯤? 나 너무 무서워.
나도.
방금 마침표 찍었어. 몇 시였냐고.
가위 갖고 올까?
아!
뭐?
우리 지금 이 핸드폰에 저 검은 실이 잔뜩 붙어 있었어.
아이고.
맛있어.
응, 맛있어.
예.
나 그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없더라.
뭐?
엽떡 크림 맛.
아.
새로 나왔어?
어.
응. 존나 따로 놀아.
체다 크림.
크림이랑 그 떡들이랑 다 따로 놀아. 그래서 내가 매운 고추 막 넣고 체다치즈 넣어서 맛있게 만들었다.
청양고추?
잘했어. 오늘 펌킨 수프도 갖고 온다면서요.
그니까 까먹었네. 나 음식을 다 두고 왔구나.
근데 그거 알아? 단호박 공포증.
아니?
왜?
아, 근데 이거 좀 징그러워. 비위 안 좋잖아, 둘 다.
난, 어.
나 안 좋아.
음, 난 좋아서 괜찮은데.
그래.
<laughs> 여기 안 할래.
궁금하지만.
궁금해. 이따 영화 볼 때 얘기해줘.
음.
아니면 카톡으로 하는 거. <laughs>
아, 근데 별거 안 까면은 안에 애벌레가 있대.
아, 그래.
아씨, 어.
근데 그게 진짜 개 많아. 그냥 조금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우글우글.
왜?
그래서 무조건 단호박 삶아서 자르래. 자를 때.
음.
왜냐면 그러면 죽어서라도 잘리잖아. 아니, 이게 열리잖아.
아.
맛있다.
응.
나도 먹어야 돼. 빨리 발차기 전에.
아몬드, 그럼 밀가루 같은 거 쓰는 거야? 막 중력분, 박력분 이런 거?
응.
우리 현이가 만들어 온 손가락 쿠키예요.
<laughs>
손가락 쿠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뭐야. 손가락이었네?
추리.
<laughs> 어, 어.
손가락 쿠키.
음. 아주 맛있어요.
영혼 좀 담아.
너무 맛있어! 아주 맛있습니다. 영혼 듬뿍.
맛있네. 왜 맛있지?
맛 없는 거 안 시켜서.
어.
똑똑해. 똑똑하지 않아?
음.
<laughs> 놀리지 지금. 우리 현희 씨가 구운 두 번째 디저트 머핀입니다.
냠.
와, 이런 귀요미도 있네요.
아, 근데 사실 이 머핀 틀을 안 사용해봐서. 근데 이거 손에 묻히면 안 돼.
아, 왜요?
안 지워져.
어, 그러면 혓바닥이 보라 색깔 되나요? <laughs> 치크타.
어?
와인.
개맛있다. 아, 거기 뜯는 데가 있어?
잘 그냥 뜯었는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나 손에 묻었다.
치크타. Last Christmas I give you my heart and the very next day I give it all.
빨리 먹어줘. 나
안 뜯어지네. 안 뜯어지네.
미국 맛 나, 미국 맛. 미국 안 가봤지만.
와우. 와우. 네. 음, 맛있던데?
응.
맛있어요. 나 엄청 뭐가 씹힌다.
초코칩.
와, 초코칩.
<clears throat>
<laughs> 초코칩. 맛있는데?
음, 맛있다.
짱맛, 짱맛. Last Christmas
퍼먹었어?
얘랑 이렇게 먹었어.
I gave you my heart
방법이 없어. 왜 이래?
미안, 나 자리를 구축하고 있어.
and the very next day.
이빨 물드나? 어쨌든 최대한 손에 안 닿게 먹어.
약간 보라 색깔 됐어.
이게 최대한 좀 괜찮다는 색소를 산 건데도 좀 그러네.
Gave it away.
어떻게 먹고 있어, 다들?
저 사람은 저렇게 먹고 있고 난 파서 먹고 있어.
그냥 파서 먹, 먹을까?
살짝, 살짝 손에 닿았는데 벌써 분홍색이 됐어요.
왜 저래?
응, 커피 내려줄까?
오래 걸리지. 귀찮지?
드립커피 내린 거 금방 내려.
아, 드립커피? 아니, 아니 나 아이스 먹어야 돼.
아, 죄송한데 아이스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미, 이미 글렀거든요.
뜨거운 걸 안 먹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보니까 얼음이 없는 거야.
이미 글렀거든요.
조금씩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퍼먹을라 했는데.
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응, 퍼먹어. 케이크, 케이크 퍼먹는데.
루루루루루.
먹어도 되지? 뭐 안 할 거지?
어, 아, 한 찍어.
이거 자꾸 어디서 나온 거야? <laughs> 저 치킨 다 어디서 시작된 거야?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나 라스트 크리스마스 부른 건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도요.
아니, 괜찮은데? 입에 뭐 또 씹혀. 실 말고.
안 넣었어, 아무것도.
나 술 마실래? 나 뭐 먹는 거야?
공포 영화 아니야? 아무것도 뭐 씹혀 이랬는데 아무것도 안 넣어.
위에 거 먹은 거 아니야?
아, 그런 건가 보다.
이거 너무 이쁘다.
보마켓에서 샀어.
어디?
보마켓.
이거 약간 엑스레이티드 같은 맛이야?
엑스레이 키드가 뭐야?
이 색깔인 보드카.
보드카 아니고 와인이야.
음.
너무 귀엽게 생겼어.
냐옹.
짠.
근데 생긴 건 엄청
아, 근데 난 좀 도수가 높아.
기분 낼 거면 여기에 이거 먹어야 돼.
달달하게 생긴.
응. 근데 난 약간 이런 무맛을 좋아해.
나도.
응.
나 복잡스러운 맛이 진짜 싫어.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그런 막 도넛 같은 거가 싫어. 막 안에 크림 엄청 많이 들어있잖아.
음.
그 카야 미쳤어.
아, 난 그렇게 크림 많이 들은 게 싫어.
난 그거 맛있던데?
카야 크로와상.
나도 카야도 맛있고 그거 초코푸딩.
그거 진짜 개존맛. 우와, 코코넛 커피? 콩카페 같은 거.
어, 이거야 내가 말한 장면. 그 이쁘다고. 엄청 이쁘다고.
아, 진짜 예쁘다.
맛있게 드세요.
어? 뭐야?
찐이야.
저런다고?
누나라고 불러도 되죠?
그냥 금자씨.